잘못된 식후 습관 하나가 여러분 건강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제가 진짜 진심으로 말리고 싶은 식사 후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에는 식후 좋은 루틴까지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건강 지금부터 지켜드립니다. 첫 번째, 식후 즉시 양치질입니다. 식후엔 치아를 보호하는 에나멜층이 약해져 있는데요. 이때 양치를 하면 보호막이 벗겨지면서 치아가 그대로 손상되기 쉽습니다. 특히 산성 음식을 먹었을 때는 더 심각해요. 치아가 전쟁터에 맨몸으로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식후엔 입을 물로 헹구고 양치질은 한 시간 후에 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식후 커피나 녹차입니다. 커피 한 잔, 녹차 한 잔이 철분 흡수를 방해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탄닌 성분이 철분과 결합해서 체내 흡수를 막아버리기 때문입니다. 녹차는 최대 육십 퍼센트, 커피는 오십 퍼센트까지 철분 흡수를 줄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빈혈 있으신 분들 반드시 식후 삼십 분 이상 지나고 드세요. 세 번째, 밥 먹고 바로 눕는 습관입니다. 편하게 눕고 싶은 마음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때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기 쉽고 위염이나 소화불량, 심하면 역류성 식도염까지 올 수 있습니다. 식사 후 바로 잠드는 습관이 있다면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어요. 가능하면 가볍게 앉아있거나 산책을 추천합니다. 네 번째, 식후 디저트입니다. 식사 후 혈당이 안정되려는 순간에 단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다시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런 혈당 스파이크는 췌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당뇨를 부를 수 있어요. 정제당이 들어간 디저트 대신 견과류나 생과일이 훨씬 낫습니다. 다섯 번째, 식후 무리한 운동입니다. 소화를 위해 혈액은 위장 쪽으로 몰려야 하는데 운동을 하면 혈액이 근육으로 이동하면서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게 됩니다. 소화불량은 물론 복통이나 위경련도 올 수 있어요. 식사 후엔 산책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정리해드릴게요. 식사 후 절대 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 습관. 첫째, 양치질. 둘째, 커피 녹차. 셋째, 바로 눕기. 넷째, 디저트. 다섯째, 무리한 운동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하고 계셨다면 지금부터 바꿔보세요. 몸이 달라질 겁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런 습관을 계속할까요? 무의식적으로 굳어진 루틴 때문입니다. 밥 먹고 담배, 밥 먹고 커피 같은 일상적 루틴이 몸을 망칠 수 있다는 사실, 이제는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작은 실천으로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식사 후엔 어떤 루틴이 좋을까요? 물을 한 잔 마셔주세요. 위산을 희석시켜줍니다. 오에서 십 분 정도 천천히 걷거나 심호흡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소화에 도움이 되고 혈당도 안정됩니다. 핸드폰 대신 조용한 음악을 듣는 것도 추천드려요. 작은 루틴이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말, 정말 맞는 이야기입니다. 식사 후 행동 하나만 바꿔도 몸이 바뀝니다. 다음 영상에선 아침 공복에 하면 안 되는 행동을 알려드릴게요. 건강한 습관 함께 만들어가요.